지금 뭐예요 이게?
참게 매운탕이요.
참게 매운탕이요?
참게 메기 매운탕.
비주얼이 이거 거의 뭐 소주각인데요. <laughs> 아, 이거 안주가 너무 너무 웬일이야. 네, 너무 좋습니다. 저한테 지금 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셨던가요?
예, 예, 날리라고요.
<laughs> 나 날려라고요? 전 날리고 싶으신 건 아니고.
아, 안 날아갈 거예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지금 바람이 잘 불죠?
네. 오, 어떡해.
그럼 풀어요. 풀어줘야 돼.
오!
좀 풀어야 돼, 풀어야 돼, 풀어야 돼.
아, 이렇게 해서. 오!
네.
근데 여기 진짜 가족 단위도 당연한데 친구분들, 뭐 연인분들 산책하시고 또 행사도 즐기시고 하시는 모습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